Apink Diary.
안녕하세요, 에이핑크입니다.
네 얼굴이 지금 이제 은지가 허리 아픈다고 맨날 우리 스토리가 남긴 채로 펼쳐지고.
에이핑크가 오늘 어, 아담한 키로 워킹을 하려고 합니다.
킹으로 워킹한다고?
초롱입니다. 일 부는 초롱의 다이어리로 하겠습니다. 여긴 어디죠? 네, 맞습니다. <laughs> 에이핑크가 최초로 패션쇼 무대에 서게 됐습니다. 마이크 없이 무대에 서게 됐습니다. 아, 지금 기분이 이상해요. 노래를 하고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워킹을 하라니 이상합니다. 짧은 다리로 아장아장.
저는 잘 끝났어요.
왜
제가 좋아하는 몬스터 주식회사 양말
써요. 음, 아니.
근데 모자 좀 짜, 짜, 작아.
맞지?
<laughs> 좀 작아. 여기 눈, 눈 찌그러지는 거 보여 이렇게? 내려가는 거 보여?
세 개를 가지고 계시는군요.
가발 쓰고 나올게요.
저 일본이 푸딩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빨리 푸딩을 먹고 싶어요.
푸딩.
えー、では各所スタンバイよろしければ。少々お待ちください。少々お待ち。
언니 옷에 구멍 난 거 내가 거 몰라요? 홍이 언니는 구멍 난 거 이거.
나은 언니 동공을.
사랑의 총알 이런 거 해도
언니 대박.
아니 너무 과한 건 하지 마.
그런 거 아니지?
완전 귀여운데?
그냥 좀 밝더라도 과한 건 하지 마.
완전 상품 발랄 피곤하신가 봐요.
어. 눈물나잖아. 이래야지.
워킹 너무 어려워.
별로 맛없어요. 흰색 먹어봤는데 흰색은 별로예요.
드레싱 소스 아니야?
아, 드레싱인데.
이렇게 하지 말고 예술로 안 된다 이렇게?
나나한테 좀 물어봐. 막 긴장해가지고
오른쪽 왼쪽 같이 나가 팔.
어, 부딪혀 이렇게.
너만 보면 자꾸 떨려와.
내 눈에는 you, you. 내 눈엔 너밖에 안 보여. 꿈속에도 you, you, you. Baby my love, you, you, you. I just wanna 조금씩 천천히 네 사랑에 빠질래. 난 너만 보면 어떡해. 내 가슴이 자꾸 떨려와. 난 너만 보면 어떡해. 이 사랑이 내게 다가와. 하루 종일 너, 너, 너 생각할게. 보고 싶어. 조금씩 천천히 네 사랑에 빠질래.